네, 안녕하세요. 자, 이브이첨단소재 어, 결국에 바닥권에서 반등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면서요. 자, 일단은 결국에는 이 반등이 나왔던 게 이 차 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결국에는 뭐 좀 오르는 부분도 나왔고, 그리고 공매도 금지에 대한 부분, 요것도 좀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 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요거에 관련해서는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 바로 이 우리가 이전에 코로나 시절 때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이제 시장이 힘들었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공매도 금지가 똑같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연말 연초부터 이 차 전지 관련주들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도 일월달, 이월달부터 시작해서 급등이 시작되더니 삼월, 사월까지 거의 뭐 최고점까지 다 찍어버렸죠. 그게 이제 올해 초였는데, 어, 지금도 그런 비슷한 방향성을 가지고 좀 흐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그 중심에는 바로 미국과 중국 간의 대립관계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어, 어떻게 보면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었고, 사실 관련된 내용들 기사들은 이미 나오고 있었습니다. 공매도 뭐 전면 금지에 대한 부분들 뭐 논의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알고는 있었는데 이 차 전지가 제일 먼저 오를지는 누구도 몰랐다는 거죠. 하지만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일단 이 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수급이 이제 쏠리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매출이 나오는 종목들이 오르기 시작할 겁니다. 왜? 왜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왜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이전에 이 차 전지 관련된 사업 영위한다 했던 기업들 있죠. 그런 종목들 전부 다 올랐잖아요. 근데 이제는 개인 투자자건 세력 투자자건 전부 다 알아요. 이 차 전지 사업에 영위하는 기업들이 전부 다 이 차 전지에 대한 사업을 진심으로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떤 종목이 가장 오랫동안 오르고 많이 오를까요? 매출이 나오는 종목이겠죠. 매출이 나오는 종목. 왜? 지금 실질적으로 여러분 보시면은 로보트도 그렇고 이 차 전지도 그렇고 사실상 매출이 실질적으로 찍히는 종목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로보트, 로보테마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전지 초기랑 비슷해요. 왜냐면은 로보트 지금 어디죠? 뭐 두산 로보틱스니 아니면은 그 밑에 있는 기업 레인보우 로보틱스니 합쳐도 천억, 이천억 또 안 나옵니다. 매출이 고작해야 팔백억 뭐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고 해요. 지금 증권계에서는 전부 다 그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사실상 그걸 통해서 뭔가 개발하고 했을 때 이 매출이 비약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걸 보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주 잔고라도 들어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매출이 좀 찍히는 부분들, 수주 잔고가 이제 매출로 찍히는 부분들이 이제는 나와줘야 되잖아요. 어, 내년부터는 이제는 미국에 어, 들어가는 아이알에이 법안에 아이알에이 그 지원금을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은 뭐 중국산 뭐 십 퍼센트만 써도 받아주곤 했지만 내년부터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산 이외의 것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차 점차 중국의 이 중국산에 대한 비중을 줄여가야 되는 상황에 놓였거든요. 그게 바로 내년이죠. 그러면은 올해 연말에, 그쵸, 바로 새로운 공급처랑 계약 건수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 쪽으로 납품해요? 엘지 쪽으로. 물론 이 차 전지는 아니지만 이 차 전지와 관련된 부분은 따로 어 이렇게 이제 수입을 진행해서 그 부분을 테스트를 거쳐야 돼요. 알파 베스트, 알파 베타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돼요. 이 통과를 하는 데까지 시간이 사실 좀 걸립니다. 어, 요 시간이 그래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걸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이제, 어, 어느 정도 흘런 지금 시점에서는 분명히 요 기간에 대해서 테스트 결과값이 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내보내면서 어떻게 할까요? 그죠? 주가를 끌어올리겠죠. 마치 지금 이 시점을 기다렸다는 듯이 테스트 결과값을 내보낼 거예요. 그리고 그와 관련했던 예전에 이제 이브이 첨단 소재하면 떠오르는 기업 뭐가 있어요? 그쵸. 바로 프롤로지움 같은 거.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새로운 또 소재를 개발해서 만드는 그런 기업에 대한 투자를 했던 게 이브이 첨단 소재잖아요. 소재잖아요. 어, 결국에는 엘지 쪽 계열사를 통해서 일단은 피씨비, 에프피씨비 관련해서 매출은 꼬박꼬박 나오고 있고, 거래처가 이천육 년도, 팔 년도부터 이어져 왔던 그런 계열사기 때문에 매출은 꼬박꼬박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시작됐고, 아마 반등이 어, 이런 종목 저런 종목 다 해서 나오긴 힘들지만 아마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지금부터는 매출 나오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가장 먼저 급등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도 살짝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딱 십일월 저번 주부터, 어, 관련해서 요렇게 전고체 배터리 사업 부각하면서 같은 종목들, 종목군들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리튬을 진짜로 수입하고 또 가공하는 업체로 보내고 아니면은 뭐 테스트 통과하고 이런 기업들이 먼저 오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부분들, 특히나 황화 리튬이라든지 아니면 신규 배터리 사업에 대한 부분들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특히나 중국 쪽으로 이렇게 우리 세금을 왜 중국 전기차에 퍼주나. 이렇게 하면서 중국에 대한 원자재가 어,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아무리 우리가 높은 뭐 좋은 기술력으로 전기차를 만들어도 결국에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 가격대만큼을 중국 쪽으로 원자재 가격을 전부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기술값은 오르지 못하고 있는데 어, 전기차 가격은 어쩔 수 없이 오르고, 그럼 오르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정부에서 지원금을 어, 넣어서 싼 값, 싼 값에 전기차가 팔릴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세금이 중국 전기차 쪽으로 들어간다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신규 이 차 전지 소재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지금 좀 급등이 좀 세게 나오는 편. 리튬 그리고 광산이라든지 염수에 관련된 부분들도 좀 세게 나오는 편. 요렇게 테마가 이제는 둘로 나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 중에서 이 신규 소재를 이용한 이 차 전지 테마들, 여기도 어, 무시 못할 수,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프롤로지움 이전에 투자를 했었죠. 프롤로지움 같은 경우에는 전고체 안에서도 신규 소재를 이용한 부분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요 프롤로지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어, 만들고 있습니다. 프로토타입도 만들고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이제, 어, 아이티 기기에 어, 보통은 이제 들어간다라고 하거든요. 요게 이제 지금 쓰이고 있는데, 사실 요거 개발하면서 지금 같이 지금 완성차 업체한테도 샘플셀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뭐 베트남 빈패스트라고 베트남 일 등 전기차 기업이 있습니다. 뭐 대만 고로로, 중국 니오, 어, 전부 다 이제 이 각 국에서 어, 탑쓰리 안에 드는 그런 기업들이죠. 그런 기업들로 이제 이 샘플 셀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샘플 셀 제공해서 테스트를 받고 있다고. 요게 이제 전부 다 그 리포트, 브이아이피 리포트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렇게 기사화도 전부 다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긍정적인 기사들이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시장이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내용들 알아놓으면 나중에 주가 오를 때 따라타기 쉬워진다라는 거야. 맞잖아요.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해서 주가를 잡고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데, 그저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나중에 다른 종목들 뭐 같이 올랐던 그런 이제 이 차, 이 차 전지 테마주들, 그냥 무늬만 테마인 종목들 오른, 올랐다 내리는 거 보고 이, 이브이 첨단 소재 괜히 좀 빠르게 팔아 제끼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리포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공유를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 보고서 리포트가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유료 리포트 보고서 들고 왔고 이브이 첨단 소재 유료 리포트 어, 들고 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어, 보시면은 여기 아까 리포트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우리가 매수 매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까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면 좋을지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종목 리포트 보는 방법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차트 모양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면 될지, 그리고 중간에 중간에 이 종목을 보신 분들께서는, 리포트 보신 분들께서는 물타기 가능한 눌림목 라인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투자 포인트 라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거고, 어쨌거나 어, 이 기업의 가치, value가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숫자화 돼 있고 정형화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 보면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이브이 첨단 소재 엘지 쪽으로 투자한다는 거, 그리고 엘지 쪽으로 납품한다라는 거 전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에 따른 분명히 매출이 발생을 할 거고 분명히 생산량이 정해져 있을 겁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그쵸? 바로 매매만 가져가서 수익만 챙기면 된다. 지금부터는 진짜 우리가 수익을 크게 크게 잡고 목표가를 잡고 매도를 해야 될 시기가 왔는데, 분명히 오늘 올랐다고 또 내일 다 오르진 않을 거예요. 이차 전지가. 그 중에서 더 잘 가는 종목이 있을 거고, 그 중에서 또 시름시름하다가 빠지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양극화가 존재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 종목들도 그렇고 전부 다 다 같이 오를 때는 좋았지. 근데 개 중에서 진짜 개별 호재 있는 종목들만 결국 쏘고 올라갔었잖아요. 에코프로 같은 것들, 금양 같은 것들, 다른 종목들 안 오를 때 그런 종목들만 결국에는 신고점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끌고 가려면은 우리가 요 정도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된다고. 아시겠죠? 자, 제가 이전에 계속 이제 번호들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무래도 스팸 등록으로 제대로 문자를 못 받는 부분들도 정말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많이 답답해서 그냥 번호를 새로 하나 열었거든요. 공일공 이일육삼 팔삼구칠로 종목 이름 이브이라고만 보내줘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면서 다 같이 한번 매매해 보자고요. 어, 이일육삼 팔삼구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번호를 하나 더 열었습니다. 어, 번호 핸드폰까지 하나 더 발급을 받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내용을 진행하려고 하는 거니까 최대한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제발 이브이 첨단 소재로 이번에는 제발 신고점에서 최고점에서 한번 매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특히나 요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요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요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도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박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일육삼 팔삼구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런 분들께 제가 요거 남겨드릴 건데, 어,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애착이 더 가겠죠. 자, 그래서 이일육삼 팔삼구칠로 구독 그리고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아, 우리 귀중하신 브이아이피 구독자분이시니까 제일 먼저 보내드려야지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대박이라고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어, 요 대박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